저는 목표가 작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신님, 도혁님도 포함된 상황이기 때문에 동준님 뭐예요?
그죠? 저희도 미용인이죠.
그 교육 티켓 좀?
그
이런 그날까지.
그럼 신님!
웨일에서의 장점? 나 부지런함.
부지런함.
인정, 이거는
인정, 인정.
부지런함 하나는 내가 자부할 수 있고 6시 반 기상, 7시, 8시 운동, 9시 반까지 출근해서 10시에 업무 시작.
군대인가요? 빠빠빠빠빠 이거.
보통 9시, 10시 퇴근을 하니까 운동이요.
휴무 때는 뭐 하세요? 오케이.
네.
여기까지.
아, 그리고 나 궁금한 거. 공통적인 질문이고, 나는 뭐 이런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이게 있어야 되거든.
그냥 딱 생각나는 부분은 제 세미나에 미용인들로 꽉 찼으면 좋겠습니다.
의사님?
저는 손님들이 진짜 펑키하게 이 사람 진짜 재밌다, 개그맨인가? 라고 느낄 정도로 펑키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진짜 친구처럼 술도 먹고. 근데 그러려면 당연히 머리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저는 네.
그러면 지금 펑키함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 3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 웃었죠? 이런 표정 하나로도 <laughs> 할 수 있다.
한 번 더?
<laughs>
제가 봤을 때 의찬님은 그 요즘 밈 중에 그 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를 닮은 것 같다.
그렇죠.
그래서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저는 어떤 커트라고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나 그런 걸 쳤을 때 상단에 제가 만들어 놓은 그런 머리들과 일반적으로 머리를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찾잖아요. 남자 머리를 딱 쳤을 때 상단에 제게 많이 도배돼서 그걸로써 고객들이 많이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그 커트의 대명사가 되고 싶다. 가일 컷 쳤을 때 유미님이 한 거 딱딱딱 그냥 바로 뜨는.
유민컷.
그쵸, 그쵸.
신님은 어땠어요?
세 분 다 너무 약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네. 제가 이름을 왜 신이라 지었냐면, 전 진짜 그냥 커트의 신이 되고 싶어서 그런 의미로 신을 쓴 거거든요. 목표는 좀 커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커트를 너무 잘하고 싶어서 커트를 잘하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가 목표였어요. 여기 들어와서 커트를 배울 때.
할 말 있어요?
저는 목표가 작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신님, 도혁님도 포함된 상황이기 때문에 동준님,
그죠? 저희도 미용인이죠. 이렇게 커트의 신이 본인한테 배우고 싶어 하는 거면?
동준님 뭐예요? 그 교육 티켓 좀?
그
이런 그날까지.
전문적인 게 시술이 될 수도 있고 커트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마인드가 될 수도 있고 어느 부분에서 세미나나 교육을 하고 싶은지.
시술과 마인드였습니다. 왜냐면 시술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앞전에 전 마인드적인 부분도 세미나에 참가한 모든 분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얘기하면서 풀어나가고 내 기술 또한 공유하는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두 마리를 다 잡을 생각을 하고 있었던 부분이어서 시술적인 부분이 나중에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그렇죠.
<laughs>
저는 일단 웨일에서 다른 데를 간다는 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우리 웨일에서 아카데미를 무조건 사옥을 구매를 해서 학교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석사를 준비를 하고 있고 박사까지 해서 그 아카데미의 학장이 되는 게 저의 목표예요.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미용하는 분들 다 매장에서 일하면 뭐 기술적인 부분이나 마인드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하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시술을 하는데 왜 그 약을 쓰는지, 왜 타임을 그렇게 보는지, 왜 그런 프로세스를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모르는 분도 많고 배울 수 있는 기회도 흔치가 않아요. 왜냐면 그런 걸 전문적으로 가르쳐주는 데가 많이 없어서. 저는 그런 이론적인 부분부터 원리, 실행해 나가는 그 과정까지 완전 체계적이고 완벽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아카데미를 만들고 싶어서, 또 웨일이 월드와이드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커져서 이렇게 쪼개진다면 저는 웨일의 아카데미 쪽을 맡고 싶다라고 이렇게 이 자리를 빌려 대표님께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제가 박사까지 따올게요.
현재 제가 이제 커트 베이직 교육을 하고 있고 도혁 선생님이 시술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적인 부분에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답글 달아주세요.
<laughs> DM 주셔도 되고 카톡 주셔도 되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 의찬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의찬님도 세미나나 교육에 관심이 있나요?
네, 너무 했습니다. 제가 바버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게 외국 barbershop들 영상을 보고 시작한 거라서 동준님이나 다른 파트너분들은 다 다른 미용 경험이 있고 한데 저는 이제 미용사 자격증 먼저 취득을 하고 진짜 바버가 되고 싶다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세미나나 그런 거를 진짜 뭣도 모르는데 많이 다녀봤어요. 칼 한 번도 안 잡았는데 면도 세미나를 가고 그냥 구경만 하다 오는 거죠.
오.
친해지려고 갔습니다. 그 사람들이랑.
아.
못 친해졌죠. 실력이 없으니까.
<laughs>
이번에 쇼 하셨잖아요. 정화에 대해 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그날 <laughs> 교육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이런 무대에 서가지고 한다는 게 일반 손님들 받는 거랑은 또 다른 에너지를 표출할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좀 욕심이 많이 있습니다.
네.
손님 받는 건 별개로 그런 무대를 선다는 게 바버로서 디자이너로서 큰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너무 욕심이 있습니다.
열심히 해서 웨일 단독 헤어쇼를 열 때는 무조건 무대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좋습니다.
저는 살롱에서 일을 했었는데 여자들이랑 일할 때 힘든 부분이 많았어요. 네.
어떤 점이 힘드셨어요?
그냥 불편했어요. 저 빼고 다 여자니까 모든 게 좀 불편하고 어색하고
아. 신님이 엄청난 테토남이기 때문에 또.
그 여자들의 일할 때 나오는 민감함?
아.
예, 혹시 그 유미님은 남자들이랑 일하잖아요. 불편하거나 뭐 힘든 점이 있는지.
없습니다.
유미님은 테토녀입니다.
저는 거의 뭐 남자라고 볼 수 있죠.
그럼 그 의찬님도 유미님을 남자로 보시는 건가요, 혹시?
그렇죠. 성향이 잘 맞, 본인 생각은 다를 수도 있지만 되게
존중하겠습니다.
웨일의 분위기가 아무래도 좋아서이지 않을까.
웨일의 단점 하나씩 한번 얘기해 볼까요?
지하에 있어서 고객님들이 찾기 좀 어려운 거. 저도 처음 왔을 때 여기가 맞나?
아,
들어왔다 나갔다가 한 바퀴 돌고 들어왔고.
그 대표님한테 저기 도산대로 대로변에다가 옮기자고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럽시다.
사옥을 갖고 싶다라고 유민 인턴님께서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웨일의 단점, 너무 추워요. <laughs> 지금 여름인데 대부분 남자 고객님들이다 보니까 진짜 땀을 많이 흘리면서 들어와요. 매장 들어오실 때. 그러면 이게 에어컨을 살살 틀어놓으면 고객님들이 엄청 힘들어 하셔가지고 매장을 진짜 쾌적하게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9시간 있는 저희의 입장에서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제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웨일의 단점? 고객님들이 디자이너든 파트너든 다 걱정을 합니다.
무슨 걱정?
너무 힘드신 거 아니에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체력적으로 가능해요? 퇴근하고 나서도 이런 유튜브 촬영이라든지 파트너들은 모델 작업, 모델워크를 진행한다든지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누가 하라고 하지 않고 그냥 즐겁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즐거운데요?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요? 라는 얘기를 하자마자 고객님들은 그 열정 배우고 싶습니다. 그냥 비타민 충전하는 느낌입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 들을 때마다.
동준님이 단점 말하는 척 하면서 장점을 말한 이런 센스가 있다 해야 되나 아니면 뭐 기회주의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기회주의자가 맞는 것 같네요.
저는 뭐 얼어 죽겠다고 이렇게 말해놨는데 이미 여기는 뭐 유민님 그 지하하실 때요, 대표님. <laughs> 근데 저희가 엄밀히 말하자면 지하가 아니고 지하다.
반지하죠.
<laughs> 아, 의찬님 뭐 있을까요?
반지하죠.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 것 같아요. 일하면서의 있는 점은 불편한 점이 없어서 저는 뭐 더위도 많이 타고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씩 얘기하고 마무리합시다. 웨일에서 누가 제일 좋은지 이유도 말해주세요.
저 대표님이요. 이성적이면서 완벽하면서도 되게 인간적이고 그냥 완벽한 어른이신 것 같아요.
아, 인정. 맞습니다. 그럼 의찬님? 등잔 밑이 어둡다.
신님은 뭔가 아 지금 도와줘 이런 느낌이 아니라 먼저 일단 본인이 하고 계세요. 바닥을 충분히 쓸 수 있는데 놓치는 거라든지 뭐 다 핑계긴 하지만 뭐 샴푸실 담요가 좀 널브러져 있다든지 이런 모습을 봤을 때 본인이 먼저 하고 계시니까 되게 좋은 리더라고 생각을 해요. 단순히 와서 막 혼내는 게 아니라 안 혼내서 좋다는 <laughs> 말이 아니라 먼저 좀 몸소 실천을 하고 먼저 본인 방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모습이 저희도 본받아야 되지 않나.
솔선수범.
많이 혼나시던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이제 별개로.
또 이렇게 먼저 하고 있으면 또 그것만큼 또 무서운 게 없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딱 지나가는데 저기 다른 원장님이 바닥 속에서 그럼 몰래 안 보이는 도망가가지고 다른 거 일하는 척하고.
그쵸, 그쵸. <laughs> 그쵸.
저는 도혁님. 이게 저는 바로 생각이 났었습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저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어요. 뭘 알려달라고 얘기하진 않았지만 무언가 흘렸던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기억해 주시고 얘 알려주고 싶다, 키우고 싶다. 파트너들 입장에서 되게 감사한 부분이 배우고자 하는 열정만 있다면 언제든지 열린 마음으로 받아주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저희 모든 디자이너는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열린 마음으로 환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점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뭐 눈치 안 보고 찾아오셔도 됩니다. 뭐 소개팅 같은 거 없으면 <laughs>
매일 소개팅이 있다고 알고.
삐.
<laughs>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 이렇게 새 인턴분들을 함께 모셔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번에는 이렇게 매력 있는 세 분 말고도 저 뒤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다른 분들이 또 있어요.
그런 분들도 한번 만나봐야 서로 알아가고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인턴 장을 포함한 여러 분들을 또 모셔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컵 안 닦는 게 뭐 그런가? <laughs>
제가 닦겠습니다.